안녕하세요, 여러분. 큐블로의 다양한 교육 콘텐츠를 개발하고 있는 시에나예요. 일 편에서 만났던 큐블로 디자이너 기억하시죠? 큐블로 디자이너를 보신 많은 학부모님들이 이런 질문들을 하세요. 우리 아이가 일곱 살인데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놀아줘야 할까요? 오늘은 큐블로 디자이너를 활용하기 위해 알아야 할 연령별 두뇌 발달의 특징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할 거예요. 특히 각 연령에서 우리 아이들의 시각적 공간 능력이 어떻게 발달하는지, 그리고 큐블로 디자이너로 어떤 도움이 되는 놀이를 할 수 있는지에 대해 집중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최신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멘탈 폴딩의 단계, 멘탈 로케이션, 그리고 공간 스케일링 등 구체적인 능력별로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 아이는 지금 어떤 단계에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먼저 오, 육 세 아이들이에요. 피아제 인지발달 단계의 전조작기 후기인 아이들이죠. 이 단계 아이들의 가장 큰 특징은 상상력이 풍부하고 사람과 사물에 대한 개념을 배우는 단계예요. 이 아이들은요, 인형이 실제로 말을 한다던가 장난감으로 만든 자동차가 실제로 움직인다고 믿는 경우가 많아요. 논리적으로 사고하기보다는 눈에 보이는 것 중심으로 판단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직접 경험한 것만 믿는 시기예요. 오, 육 세가 되면 멘탈 폴딩 능력이 발달하게 돼요. 평면 도형을 머릿속에서 접어서 다른 형태로 변환시킬 수 있는 상상력이 발달하는 거예요. 상상력을 자극할 수 있는 매직큐브의 다양한 자석 블럭 놀이가 아이들의 전반적인 두뇌 발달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이 연령에서 큐블로 디자이너를 만난다면 어떻게 놀이할 수 있을까요? 지난 시간에 과제로 드렸던 비행기 만들기 기억나세요? 우린 열네 개의 큐브를 준비하고요. 비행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비행기를 음, 이렇게 만드는 친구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비행기를 이렇게 만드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날개를 만들고 비행기의 꼬리 날개도 이렇게 한번 만들어 줄까요? 이렇게 형태에 집중할 수 있는 만들기 놀이도 아이들이 좋아하는 놀이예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놀이는 패턴 놀이예요. 부모님이 먼저 예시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오는 블럭 모양을 아이들이 패턴을 만들어서, 즉 규칙을 파악하여 이어서 만드는 거죠.
먼저 이렇게 한번 놓아볼까요? 처음에 한 개, 그리고 옆에 두 개를 붙여줄게요. 다음은 아이 차례예요. 아이들은 다양한 방법으로 놓을 수 있겠지만 개수 규칙을 파악한 친구라면 이렇게 이어서 세 개의 블럭을 놓겠죠? 물론 그 다음 블럭은 네 개를 사용하여 이렇게 붙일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 넓이에 관한 패턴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한 개의 블럭을 놓고 이어서 부모님이 세 개의 블럭을 사용하여 이렇게 처음 놓았던 블럭을 감싸줄게요. 그럼 다음번은 어떻게 놓아야 할까요? 아이에게 한번 기회를 줄까요? 아마 이렇게 감싸는 모양으로 블럭을 만들 거예요. 정사각형이 한 개, 네 개, 아홉 개. 블럭으로는 정육면체 블럭이 한 개, 네 개, 아홉 개로 늘어가는 모습을 관찰할 수 있겠죠? 이런 활동을 통해 직접 눈으로 크기를 비교하는 수학적 개념을 배울 수 있어요. 이런 활동들을 더 나아가 아이들이 문제를 만들고 부모님이 이어서 만들어 보는 것도 재미있는 활동이 될 거예요. 이번엔 육, 칠 세 아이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 연령의 아이들은 전 조작기에서 구체적 조작기로 넘어가는 단계예요. 상상력이 풍부한 세계에서 논리적이고 실제적인 생각을 시작하는 시기예요. 이렇게 펼쳐놓은 블럭과 이렇게 쌓아놓은 블럭을 볼 때 어느 것이 더 많아요? 라고 이야기하면 블럭의 개수가 같아요 라고 대답할 수 있는 시기예요. 오, 육 세의 아이들 같은 경우는 펼쳐져 있는 블럭이 더 많다고 대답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단계의 아이들은 멘탈 로케이션 능력이 발달하기 시작해요. 즉, 머릿속에서 구조물을 회전시킬 수 있는 능력이 활성화된다는 이야기예요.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활동을 통해 아이들의 단계를 예측해 볼 수 있어요. 먼저 네 개의 블럭을 준비할게요. 부모님도 네 개, 그리고 아이들도 네 개의 블럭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부모님께서 화면에 있는 것과 같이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아이들도 똑같이 만들 거예요. 그러고 나면 이번엔 아이들은 보지 않고 뒤돌아 있을 거고 부모님은 다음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이번 활동의 규칙은 간단해요. 아이가 뒤돌아서 보지 않는 동안 부모님은 조각 중 하나를 옮겨서 다음 모양을 만드는 것이에요. 그리고 완성된 모양을 아이에게 보여주고 아이가 가지고 있는 모양에서 딱 한 조각만을 옮겨 부모님의 모양을 완성하는 거죠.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하는지 지켜볼까요? 위치와 공간에 대한 이해가 뛰어난 친구들은 금방 찾을 것이고요. 아직 찾기가 어려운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시간을 주고 지켜보면 모두가 성공할 수 있어요. 기다려주고 응원해주세요. 완성했다면 이어서 다음 모양을 진행할 거예요. 이때 아이들은 뒤돌아 있어야겠죠? 아이들의 모양과 부모님의 만든 모양을 보면 한 조각이 옮겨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옮겨진 조각을 찾아서 모양을 똑같이 만들 수 있겠죠? 처음에는 평면 모양으로 시작을 할 거지만 점점 삼 차원 공간에서의 조각 이동으로 문제를 제시해 보세요. 그리고 활동에 익숙해진다면 아이가 문제를 만들고 부모님이 맞추는 과정으로 이어서 활동을 진행해도 재밌어요. 문제는 네 개에서 다섯 개의 큐브를 사용하여 자유롭게 만들 수 있어요. 자, 다음 모양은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럼 아이들이 또 움직인 조각을 찾아내야겠죠? 물론 이때 다른 방법으로 움직여도 좋아요. 자유롭게 문제를 만들 수 있지만 처음 하는 활동이 낯선 부모님들을 위해 예시 문제들을 간단히 모아서 보여드릴게요. 이 예시 문항은 보실 수 있도록 피디에프로 더보기에 남겨둘게요. 육, 칠 세뿐만 아니라 이 활동은 개수를 늘려가며 초등 단계 아이들에게도 관찰력과 분석력을 길러줄 수 있는 좋은 활동이 될 거예요. 지금 소개해드리는 활동은 통상적으로 발달되는 영역을 자극할 수 있는 활동들이지만 만약 해당 시기에 미처 채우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놀이를 기반으로 하여 아이들의 시각적 공간 감각을 순차적으로 발달시키는 데에도 도움이 돼요. 아이와 함께하는 놀이에 적극적으로 활용해주세요. 아이들을 먼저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과 함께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